원치 않는 임신으로 출산한 뒤 아기를 방치해 굶어 죽자 쓰레기 봉투에 버린 엄마가 붙잡혔습니다. 출산한 기록은 있는데 출생 신고가 되지 않은 이른바 미신고 영아 가운데 살해가 확인된 건 충북에서 처음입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십 대 초반의 여성이 호송차에서 나와 법원으로 향합니다. 칠 년 전 범행 사실을 묻자 아무런 대꾸가 없습니다.
아이 숨지도록 방치하신 이유가 뭔가요?
이 여성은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충주의 한 병원에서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퇴원 후 집에서 돌보지 않아 아이가 굶어 죽자 쓰레기 봉투에 넣어 원룸촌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를 낳자마자 병원 앞에서 모르는 사람에게 줬다고 진술했지만 수상히 여긴 경찰이 다시 묻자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출생 미신고 아동에 대한 소재를 수사하던 중 갓 태어난 영아를 집으로 데리고 와 방치해 숨지게 하고 또 그 시신을 주택가 인근 분리수거장에 유기했다는 친모의 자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국회가 영유아를 살해 유기하는 범죄를 더 강하게 처벌하는 법을 통과시킴에 따라 경찰은 영아 살해가 아닌 살인과 사체 유기죄를 적용했습니다. 지금껏 드러난 충북의 미신고 영아는 다섯 건, 이 가운데 첫 사망이 확인된 것입니다. 세 건은 아이가 살아있는 것이 확인됐고 나머지 한 건에 대해 소재를 파악 중입니다. 경찰은 아이를 낳고 정해진 절차 없이 입양을 보낸 친부모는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입양을 받은 사람은 입양특례법 위반으로 각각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